여러분 유아 겁바입니다. 정말 또 오랜만이죠 여러분. 영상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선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laughs> 시작하고 싶어요. 요즘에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저의 나태함이 정말 하늘을 치솟고 있는 요즘이어가지고 영상이 거의 막 10일에 한 번? 꼴로 올라갔던 것 같아요. 정말 기다리셨던 분들한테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빨리 정신 차려가지고 다시 으쌰해서 <laughs> 열심히 다시 다양한 영상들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 브이로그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번에는 DIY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손바느질로 완성하는 파우치 만들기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손으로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물론 재봉틀도 실제로 가지고 있기도 하고 쓸 줄도 알지만 긴 시간을 들여서 뭔가를 완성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아마도 이 영상을 찾아보신 분들이라면 집에 재봉틀이 없으신 분들도 어떻게 만드는 방법이 없을까를 생각하시다가 제 영상에, 제 채널에 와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여러 영상들 중에서 제가 만들기 가장 편안할 것 같은 그런 영상들을 참고해서 만들어 본 거예요. 사이즈만 다르게 해서요. 영상 내에서 이제 박음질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일반적인 박음질 방법은 아니에요. 앞과 그 다음에 뒷판에 모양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 박음질을 하게 되면 앞에는 예쁜데 뒤에서 보기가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 내에서 말씀드리는 박음질을 한다라는 말은 일반적인 방법은 아니고 그냥 보이기 예쁘게 하는 저만의 방법이라는 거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저와 함께 파우치 만들기 시작해 보실까요? 고고! 먼저 준비하실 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안감이 되는 천이랑 겉감이 되는 천 준비하고, 만약에 이런 끈을 저처럼 천으로 만드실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는데 끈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끈으로 따로 사이즈에 맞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리 제가 재단을 하기 전에 표시해둔 부분부터 한번 설명을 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박음질을 할 부분들 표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저는 17cm, 17cm 크기로 했고요.
이렇게 접었을 때 요만한 파우치가 완성이 되는 거니까 겉감도 똑같은 크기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한 가지 표시가 좀 다른 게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완성된 파우치에서 보시면 겉감에 지금 이렇게 끈구멍이 있죠. 끈구멍을 안감은 만들어줄 필요가 없어요. 근데 겉감에서는 끈구멍이 필요합니다. 이런 끈구멍을 이렇게 미리 표시를 해두시고 이 부분만, 끈이 들어갈 부분만 남기고 박음질을 해주실 거예요. 저는 이 크기에서 끈구멍을 2cm 정도 했어요. 그럼 안감부터 먼저 박음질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나중에 안감이랑 겉감 꼬매고 나서 뒤집어 줄 거거든요. 근데 뒤집어 주려면 안에 있는 천을 끄집어내야 돼요. 그렇게 되려면 여유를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걸 안감에 남겨주셔야 돼요. 이만큼의 여유를 이따가 끄집어내줄 수 있는 구멍, 창구멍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창구멍을 미리 남겨두고 꼬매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유의해서 한번 꼬매줘 보도록 할게요. 한 면을 기준으로 두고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진짜 희한한 게 저는 이거를 그릴 때 분명히 심지어 이 90도? 90도 각도가 되는 자를 <laughs> 사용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안 맞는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한 줄 완성했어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빈 공간 다시 채워주는 식으로 박음질을 해주고 있어요. 다른 한쪽도 완성했어요. 이쪽에 창구멍을 남겨놓은 거 혹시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쪽 꼬맸고 원래는 이쪽도 다 꼬매야 되지만 이따가 뒤집어주면서 이 안감을 안쪽으로 보낼 때 안쪽에 있던 겉감을 꺼내야 되기 때문에 창구멍을 남겨놓고 꼬매야 됩니다. 이 겉감도 마찬가지로 안감과 똑같이 양쪽을 꼬매줄 텐데 끈이 나올 수 있는 끈 구멍을 남겨두고 꼬매는 겁니다. 모양은 똑같죠? 당연히 얘가 안으로 들어갈 거니까요. 그런데 끈이 들어갈 구멍이 지금 미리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얘도 이렇게 이렇게 꼬매줄 거예요. 이렇게 겉에 나올 빨간 색깔도 완성했고 그 다음에 안감으로 쓸 베이지 색깔도 다 완성을 했어요. 남겨진 부분들이 많죠? 남아있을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를 한 0.5에서 1cm 정도 여유를 두고 잘라줄게요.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남기고 정리하는 게 더 깔끔한 것 같아서 굳이 거기까지는 표시하지 않았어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이제부터는 두 개를 합쳐볼게요. 준비된 겉면을 미리 이렇게 뒤집을 거예요. 잘 뒤집어 주시고 안감은 뒤집어주지 않은 채로 그대로 뒤집어준 이 겉감을 안에 넣어줄 거예요. 넣어주시고 모양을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는 이 위쪽을 막아줄 거예요. 안쪽에 있는 이 겉감 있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랑 잘 맞춰서 해줄 거예요. 구멍이 막히지 않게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꼼꼼하게 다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먼저 표시를 해줬어요. 나중에 만들어 놓고 보면은 이 옆면이 자연스럽지 못한 경우가 있거든요. 이쪽을 연결시켜서 바느질을 해서 자연스럽게 여기가 연결되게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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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느질 해줄 겁니다. 아이고, <laughs> 재봉틀로 하면 좀 편할 텐데 그래도 한 땀 한 땀 만들었으니까 염소가 엄청 좋아하겠죠? 꼼꼼하게 막았어요. 안쪽에 아까 집어넣었던 겉감을 밖으로 빼낼 건데 이쪽에 지금 보시면 안에 우리가 미리 뒤집어놨던 겉감이 있잖아요. 이쪽으로 빼내줄 거예요. 이 안감을 뒤집어주면서 빼낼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창구멍 있었던 부분을 깔끔하게 막아주고 이 겉감 안쪽으로 안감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창구멍을 막을 때는 겉표면에서 이렇게 접어 들어가면서 우리가 여기를 꼬매줬잖아요. 거기에 맞게 모양을 먼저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주시고 이쪽을 쭉 막아주시면 돼요. 창구멍까지 이렇게 다 막아줬어요. 겉감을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너무 귀여운데 생각보다. 이제 끈이 들어갈 부분을 정리를 해줄 겁니다. 끈이 지나가는 길을 한 번 더 고정을 해줄 거예요. 양쪽에 끈이 있는 부분을 잘 조절하셔서 저는 한 번 더 표시를 해서 꼬매줄게요. 근데 이거는 내가 잘못했다. 왜냐면 이걸 애초에 표시가 보이게끔 이거를 표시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팍 뒤집어 버려가지고 뭔가 많이 삐뚤빼뚤하지만 바느질도 그렇고 이게 DIY의 묘미지 뭐. 아마 그 재봉틀로 가지고 했으면 더 깔끔하게 됐을 텐데 아, 저 재봉틀을 어떡하지? 진짜 쓰긴 써야 되는데 놀랍게도 여러분 제가 재봉틀이 있답니다. 이렇게 끈구멍을 표시를 먼저 해줬어요. 지금 이쪽이 끈이 들어갈 이쪽이 뚫려있는 상태죠. 이렇게 따라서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여기에 끈을 넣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안 막혀 있으면, 이 길이 안 막혀 있으면 끈이 막 왔다 갔다 하겠죠, 안에서. 그걸 고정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양쪽 끝에를 맞추는 게 중요하니까 고정을 해놓고 꼬매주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주머니를 완성했습니다. 사실 지금 같은 날인 것 같지만 다음 날입니다. <laughs> 계속 하다가 너무 지쳐버려가지고 다음 날까지 되어버렸어요. 이 끈은 여러분들이 저처럼 직접 만드셔도 되고 그냥 기존에 파는 끈들 있잖아요. 그걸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 안감색이랑 똑같이 맞추고도 싶었고 좀 넓이가 있게끔 내 끈을 만들어서 하는 게 좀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번거롭지만 직접 만들어서 완성을 하기로 했어요. 미리 그 전날에 패턴을 좀 그려왔어요. 특별히 센치를 막 정하진 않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완성된 그 주머니 크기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이 주머니가 이렇게 있으면 한 바퀴 이렇게 두를 수 있는, 요렇게 한 바퀴를 두를 수 있는 길이가 충분히 있어야 돼요. 다 주머니를 펼쳤을 때 이 정도 길이가 밖으로 요렇게 남게 될 거예요. 끝에를 묶어주게 되면 또 이제 짧아지겠죠? 그래서 한 바퀴 두르고도 여유가 있을 정도로, 충분한 여유가 있을 정도의 길이를 완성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끈을 만들어 볼게요. 너무 타이트하게 해놓으면 너무 뻑뻑하잖아요. 그래서 0.5cm 정도는 여유를 두고 패턴을 그렸습니다. 끝에 남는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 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바느질을 해줄 거거든요. 저는 이 끈에 이 박음질이 되어 있는 모양이 보이는 게 좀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완성을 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연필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밖에서 보이면 예쁘지가 않잖아요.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를 안쪽으로 넣어서 끝에 남은 부분을 또 안쪽으로 집어넣어 넣어주는 형태로 해서 접어줘서 이렇게 꼬매줄 거예요. 워낙에 길다 보니까 끈 길이가 그래서 그게 조금 더 걸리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열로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바느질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끈 두 개를 완성했습니다. 길이가 길다 보니까 진짜 오래 걸렸어요. 아까 끈 넣는 이 구멍에다가 넣어주도록 할 텐데 이 만든 끈을 그대로 이렇게 넣게 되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적정한 사이즈의 옷핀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쉽게 넣어주면 돼요. 한 줄은 이렇게 돌릴 거예요. 이렇게 들어갈 거고 다른 한 줄은 이렇게 넣게 되는 거죠. 맞는 옷핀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얘를 만든 끈 끝에 걸어두시고 여기다 넣어서 둘러줍니다. 옷핀은 흐물흐물하지 않으니까 넣고 이쪽으로 옷핀을 잡고 얘는 이렇게 빼고 넣고 빼고 그러면 줄이 알아서 들어가겠죠? 이렇게 집어넣었죠? 뒤집으시고 염소가 빨강색을 좋아해서 딸기를 좋아하는 건가? 아니면 딸기를 좋아해서 빨강색을 좋아하는 건가? 자, 한쪽 끈은 이렇게 완성을 해줬어요. 나머지 끈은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둘러줄 거예요. 두 번째 끈 들어갈 때는 조금 뻑뻑할 수도 있어요. 이미 하나가 들어갔기 때문에. 짠! 이렇게 해서 스트링 파우치가 완성이 됐죠. 사용을 하다가 얘가 끈이 움직여가지고 바로 빠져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끝을 이 완성품처럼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 이 묶어주는 것 때문에도 여유 있게 만드시는 게 좋거든요. 최대한 끝쪽에. 자, 요렇게 복주머니 완성입니다. 끝에도 이렇게 확실하게 정리를 해줬는데 제가 다음에 만들 때는 이 끝을 좀 마무리를 하고 나서 묶어줘야 됐어요. 제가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네요. 뭔가 올이 풀릴 수 있을 거란 생각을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따라서 만드신다고 한다면 요 끝에 있는 이 올 풀리는 부분까지 안으로 넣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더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에 좀 완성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끝에다가 핸드메이드 가죽 라벨을 달아줄 거예요. 색상도 다양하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쿠팡에서 이런 카라멜 브라운 색상을 주문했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었던 이 주머니에 요거 하나 이렇게 달았다고 되게 <laughs> 뭔가 완성도 있어 보이지 않나요? 그쵸?